핫스팟을, 핸드폰에 핫스팟을 켜고 블루투스 tethering도 같이 켜주는 겁니다, 여러분. 두 개 다 킨 다음에 시작하는 거예요, 여러분. 리얼타임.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 안전을 위해
이러면 오류가 난 거야. 다시 여기서 얘를 들어가요. 들어가서 이제 다시 핸드폰의 핫스팟과 블루투스 tethering을 켜주고, 예, 이게 내 거네요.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. 내, 내 뜨잖아, 이렇게. 그치? 떴지? 여기서 이제 전부 다 동의하고, 응? 야, 야, 야. 그러니까 실시간이 돼야 진정한 아틀란이에요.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
뜨죠, 여러분? 여기서, 여기서 이제 온라인, 온라인 뜨고, 여기에 날짜, 날씨 뜨고, 그치?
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
좀 획기적이지, 이제. 티맵만큼 빨라져요, 갑자기. 이게 갑자기 티맵처럼 돼버려요. 핸드폰과 연동하면서. 실시간 라이브, 그 다음에 주유소, 유가 검색, 거리순, 뭐, 거리순, 가격순, 응? 박원순. 이렇게 된다. 이래서 이 맛에 쓰는 거야, 파인드라이브를. 예. 망가지면 버리는 거고. 좋지? 어? 잘 봐. 파리타임도 아닌 리얼타임, 실시간. 핫스팟 켜고, 그 다음에 블루투스 tethering을 한 다음에 들어가는 거예요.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
이것도 모르면 안 되지.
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
자, 그치? 여기 들어가고.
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
이상 내비 형님입니다.